잠깐만 주목해 주세요. 이 영상을 끄시면 앞으로 매달 30만 원씩 손해를 보실 수 있습니다. 농담이 아닙니다. 저도 저희 부모님 생각나고 이런 거를 모르는 어르신분들이 안타깝고 이렇게 어르신들이 받을 돈을 위해서 가로채서 호의호식하는 자들을 볼 때는 화를 참을 수가 없습니다. 저는 정필봉이고요. 30년간 농협금융연구원에서 일했습니다. 수많은 어르신들을 만나면서 느낀 게 있습니다. 돈 한 푼 때문에 힘든 분들 정말 많으시죠? 저도 어렵게 자라와서 그 마음 너무 잘 압니다. 헌데 사실은 혜택이 없는 게 아니라 몰라서 못 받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 누르셔서 이런 중요한 소식을 놓치지 않게 해놓으시고 비슷한 어려운 친구분들께도 전파되게 도와주세요. 요즘 은행 가시면 직원들이 앱 설치하라고만 하죠. 하지만 스마트폰 없이도 전화 한 통이면 해결되는 방법이 있습니다. 금리 우대부터 수수료 면제, 건강검진비 지원까지 정말 다양해요. 그런데 이걸 신청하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어요. 자동으로 적용되는 게 아니거든요. 이 내용을 놓치시면 1년이면 360만 원 손해입니다. 작은 돈이 아니죠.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이 받을 수 있는 혜택이 그냥 사라지고 있는 겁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내용만 제대로 챙기셔도 당장 다음 달부터 달라지실 겁니다. 요즘 혜택 제대로 못 챙기고 계신 분들 계신가요? 제가 광주에서 만난 76세 박노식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이분은 40년 넘게 농협만 이용하셨어요. 그런데 최근 지점에 갔더니 젊은 직원이 앱 없으면 불편하실 거라고 하더랍니다. 그 말에 나 같은 늙은이는 필요 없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대요. 하지만 제가 확인해 드렸더니 이미 매달 20만 원이 넘는 혜택을 받고 계셨습니다. 본인도 몰랐던 사실이죠. 금리 우대로 연 18만 원, 수수료 면제로 매달 2만 원씩 절감하고 있었고요. 건강검진비 지원도 신청만 하면 되는 상태였어요. 그제야 얼굴이 밝아지셨죠? 이런 일이 정말 많습니다. 혜택이 없는 게 아니라 신청하지 않아서 못 받고 계신 거예요. 은행은 절대 먼저 알려주지 않아요. 신청률이 낮을수록 은행 입장에서는 이익이 남기 때문이죠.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가장 중요한 신청 방법을 놓치게 됩니다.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행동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어요. 여러분의 금융 습관을 바꾸는 작은 실천만으로도 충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놓치고 있는 구체적인 혜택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어르신을 위한 숨은 금융 혜택 6가지를 지금부터 알려드립니다.
먼저 금리 우대입니다. 통장만 있어도 일반 금리보다 최대 1.5% 높게 받을 수 있어요. 1천만 원을 맡기면 1년에 15만 원이 차이 나는 겁니다. 한국금융연구원 조사를 보면 시니어 고객의 우대금리 활용률은 겨우 8%에 불과했어요. 72세 김은자님은 우대금리 신청 후 연 15만 원을 추가로 받게 되셨습니다. 지점이나 상담 전화로 금리 우대 신청만 하시면 돼요. 주의하실 건 자동 적용이 아니라는 겁니다. 반드시 본인이 직접 신청해야 해요. 두 번째는 수수료 완전 면제입니다. 송금, 통장 발급, ATM 이용료 모두 면제돼요. 농협 보고서를 보면 어르신 고객의 수수료 절감 효과가 연평균 30만 원에 달합니다. 박상호 69세님은 ATM 수수료로만 매달 2만 원씩 내다가 전용 서비스 신청 후 전액 면제 받으셨어요. 상담원에게 시니어 수수료 면제 신청이라고만 말씀하세요. 세 번째는 건강검진비 지원입니다. 1년에 최대 20만 원까지 지원돼요. 보건복지부 조사에 따르면 정기 건강검진을 받은 시니어의 만성질환 조기 발견율이 35% 더 높았습니다. 74세 이영희님은 검진비 지원으로 조기 당뇨를 발견해서 큰 병을 막으셨어요. 상담 번호로 전화해서 건강검진 지원 신청을 요청하시면 됩니다. 신청 시기를 놓치면 1년을 기다려야 하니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네 번째는 가족 돌봄 서비스입니다. 혼자 사시는 어르신께 매주 안부 전화를 드리고 응급시 즉시 연결됩니다. 한국노인복지센터 조사에서 돌봄 서비스를 이용한 어르신의 생활 만족도가 40%나 높았어요. 최종호 80세님은 갑자기 쓰러졌을 때 안부 전화를 통해 즉시 병원으로 연결되어 큰 위기를 넘기셨습니다. 상담 전화로 신청 가능하며 별도 비용은 없어요. 다섯 번째는 농업인 특별금리입니다. 농사 지으시는 분은 대출금리를 시중보다 최대 2% 낮게 받으실 수 있어요. 농업경제연구소에 따르면 해당 혜택을 받은 농업인의 평균 절감액은 연간 50만 원 이상이었습니다. 장춘호 71세님은 1천만 원 대출해서 1년에 20만 원을 절감하셨어요. 지점에 방문해 농업경영 사실 확인서를 제출하면 됩니다. 여섯 번째는 전용 창구 서비스입니다. 기다림 없이 전용 창구에서 친절한 안내를 받을 수 있어요. 농협 내부 만족도 조사에서 전용 창구 이용자의 만족도가 일반 창구 대비 230% 높았습니다. 은행 방문 시 시니어 전용 창구로 안내 부탁합니다 라고 말씀하세요. 이렇게 하나하나 챙기면 1년에 100만 원이 훌쩍 넘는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제는 이 혜택이 왜 숨겨져 있는지 그 이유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제가 내부에서 본 현실은 충격적이었습니다.
어르신 혜택은 자동이 아니라 신청해야 적용돼요. 하지만 신청서를 찾기 어렵고 직원들도 잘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일반 창구 직원은 관련 교육을 받지 않아 잘못된 답변을 할 수 있어요. 반드시 시니어 전용 상담 번호인 1588-2100이나 1588-1300으로 전화하거나 전용 담당자를 찾아가세요. 은행은 홍보를 거의 하지 않습니다. 광고 문구에 현혹되지 마시고 반드시 공식 번호를 통해 확인하세요. 상담원에게 제가 받을 수 있는 모든 혜택을 알려주세요 라고 꼼꼼히 물어보시면 됩니다. 방문 서비스 신청도 가능하지만 아는 분이 거의 없어요. 개인정보를 전화로 요구하는 경우는 무조건 사기입니다. 공식 상담 번호를 통해 신청하면 직원이 직접 방문해 서류를 챙겨줍니다. 몸이 불편해서 은행 못 가신 적 있으신가요? 이 서비스를 이용하세요. 교육 프로그램도 무료로 운영됩니다. 금융사기 예방, 스마트폰 사용법까지 포함되어 있어요. 문자나 링크로 오는 교육 안내는 사기일 가능성이 크니 반드시 본부 번호를 통해 신청하세요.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부터 바로 실천할 수 있는 단 하나의 방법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거의 다 왔습니다. 집중해서 끝까지 잘 들어주세요. 잘못된 상식은 어르신에게 혜택이 없다였습니다. 하지만 올바른 현실은 혜택이 많지만 신청하지 않으면 받을 수 없다는 겁니다. 관리하지 않으면 매달 30만 원씩 손해를 보지만 제대로만 챙기면 매달 30만 원 이상 이익을 볼 수 있습니다. 금리 우대로 연 15만 원, 수수료 면제로 연 24만 원, 건강검진 지원으로 20만 원, 농업인 금리 혜택으로 연 50만 원까지 가능해요. 다 합치면 1년에 최소 100만 원 이상입니다. 제가 오늘 드리는 단 하나의 제안은 이것입니다. 내일 당장 상담 번호로 전화하세요. 1588-2100이나 1588-1300 중 하나로 전화하셔서 제가 받을 수 있는 모든 혜택을 알려달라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금리 우대, 수수료 면제, 건강검진 지원까지 모두 확인하셔야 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어르신들을 가장 많이 노리는 최신 금융사기 수법과 그 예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요즘 문자나 전화로 오는 사기가 정말 교묘해졌어요. 그 수법을 미리 알고 계셔야 피해를 막을 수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혹시 이미 혜택 챙기신 분 계시면 댓글에 알려주세요. 다른 분들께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은 가장 중요한 고객이십니다. 이 사실 꼭 기억해 주세요. 언제나 어머님, 아버님을 생각하는 정필봉이었습니다.